올랐어. <laughs> 기다려 기다려. <laughs> 아이고, 딜러가 탱한테 깝쳐버리구만. 야야, 트롤하지 말고 트롤하지 말고 갑자기 벽을 세우네. 윈스 윈스 하고 저를 모이라 먼저 봐야 돼. 모이라 필 나이스. 윈스 볼 수 있나?
Do it.
나. 오! <laughs> 야, 이씨 미쳤다. 또 때려 또 때려. 야, 미쳤다리. 야! 야, 뭐야? <laughs> 게임 혼자 하네. 아이고, 또 이걸 또 채워줘. <laughs> 야, 미도야, 이건 이건 내 실수. 나가. <laughs> 저런 지워지지 않는 우리 팀 킬케어 미쳤다. 또 때려보라고. 새끼가. <laughs> 윈스 윈스 윈스. 공, 공, 오케이, 나이스. 공 잘 뺐다. 깨울게. 짜스. 윈스 윈스 윈스. 여여, 이 새끼 어디라고 왜 그러네. <laughs> 에이, 새끼. <laughs> 야, 이 정도면 이 정도 장기 장기 뚫리겠다. 인사 한 번씩 해줘야 된다고. 인사. 야, 상대가 날 안 때리는데? <laughs> 야, 상대가 날 안 때리는데 그냥 뭐야? 아유, 때릴게요. 난 때릴게. <laughs> 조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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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 튀어. 어, 잠깐만, 잠깐만 걸렸다. 이 새끼. 그렇지, 땡겨. 씨발람. 아, 나 개 아깝대. 메르시, 내 말 들어. 갈게. 아이, 새끼 농라 그래? 메르시 잡아. 아, 미치겠구만. 메르시. 와, 이 새끼.
메르시드.
나이스. 아, 왜 놀랐지? 놀라지 마.
Easy.
아. 잠깐만, 상대 무조건 올라온다. 올라와. 올라와. 페이크, 이, 이 새끼 페이크를 쓰네. 이 자식, 이 자식들. 아, 페이크 쓰구만. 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페이크였어? 아, 잠깐만, 이거 너무 당황했다, 나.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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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 그렇지.
<laughs> 야, 미치겠지? 막 처음 보지 이런 거. 이거 처음 보지. 야, 화물 화물 잠깐만. 아니 갑자기 뭐 뭐야 뭐야 이거 뭐. 포인트 포인트. 걸 환영해. 수. 어? 수. 질량 보소. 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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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떨고 있어. 잡아야 돼. 아, 뭐야, 안 돼? 아, 제발, 나이스. <laughs> 제발 좀 해줘라. 자, 자, 내가 살려줄게. 나이스. 포인트, 포인트, 포인트 먹으면서 깔끔하게 천천히 해줘야 다. 뭐해? 야, 너 마우스 잘못됐냐? <laughs> 아니, 이거 잠깐, 이거 문양 개간지인데, 잠깐만. 약간 디아블로 느낌 나는데? 씨발! 아니, 개간지잖아, 이건. 아니, 갑자기 이렇게 바뀐다고? 잠깐만. 아, 아, 아래가 확!